자, 이제 9월 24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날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새 생명을 더하여 주시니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그저 하루하루 연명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로 인하여 오늘도 새 생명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대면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언약과 또 하나님의 부르심의 궁극적인 자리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매일매일 힘차게 전진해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한 날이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봅니다. 창세기 49장 29절부터 50장 14절입니다. 창세기 49장 29절부터 50장 14절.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밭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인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게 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맹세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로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겨졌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병거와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하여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이제 야곱이 마지막 유언을 하고 죽습니다. 그러자 이제 요셉이 또 형제들이 야곱의 유언대로 장례를 치르는 장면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묵상의 그 해설을 보니까 아주 참 인사이트가 있게 해설이 됐습니다. 야곱이 자신을 막벨라 굴에 장사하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화려한 애굽의 묘실이 아닌 가나안의 초라한 무덤을 택한 것은 그의 소망이 애굽에 있지 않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사람이 죽으면 또 그 자신의 무덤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추석이 가까워오지만 늘 뭐 추석 되면 하는 일이 그 풀 내리는 거죠. 무덤에 가서 풀 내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 예, 풀을 내리고 뭐 또 단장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가보면은 무덤마다 이렇게 사이즈가 다르고 또 어떤 무덤은 되게 막 화려하게 크게 돼 있고 막 그렇죠. 어떤 무덤은 초라하고. 예, 그래서 우리는 그것으로 판단을 하죠. 이 집은 대단한 집이다. 저 집은 뭐 자식들이 뭐 돌보지도 않네 뭐 이러면서. 예. 참 우리는 눈에 보이는 그런 무덤에 눈길이 갑니다.
자, 그러나 야곱은 정말 화려한 애굽의 묘실이 아닌 초라한 가나안 땅의 무덤에 나를 묻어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딱 한 가지예요. 언약 때문입니다. 언약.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려하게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그런 모습에 이끌리곤 하지만 성도는 결코 세상의 화려함이나 세상이 주는 그런 거칠의 어떤 대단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늘 마음속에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바라봅니다. 그 약속은 영원한 것이고 그 약속은 정말 이 세상을 넘어서는 엄청난 약속이죠. 그래서 결국 야곱이 애굽의 묘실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 가나안 땅의 그 초라한 묘실에 들어가기를 소망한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에요. 비록 눈에 보이기는 초라해 보여도 뭐 별 볼일 없어 보여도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언약이 함께한다. 결국 그 언약은 어디까지 이어지는 것입니까? 그 언약은 천국까지 연결되어지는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땅에 대한 약속, <clears throat> 이삭이 받은 땅에 대한 약속, 그리고 야곱도 자신이 받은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결코 이 세상 땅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난 주일에 설교했던 것처럼 그는 그 땅의 최종 종착지가 어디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의 종착지, 결국 이르게 될 그 땅, 그 최종적인 땅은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품이고 하늘 본향이고 하나님 나라요, 하늘, 새하늘과 새 땅, 즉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집, 거기가 바로 자신이 이르러야 될 땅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애굽의 묘실에, 화려한 애굽의 묘실에 장사되지 않고 초라한 가나안 묘실에 들어가기를 원했던 것은, 무덤에 들어가기를 원했던 것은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약속의 땅. 근데 그 약속의 땅이 바로 어디로 이어지는 약속의 땅이었느냐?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어지는 약속의 땅이었음을 야곱은 알았고 기꺼이 거기에 묻혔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자꾸 우리의 눈길이 세상이 주는 화려함, 세상이 주는 안락함, 세상이 주는 풍요, 여기에 눈길이 머무는데요. 하지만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영원의 눈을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그렇게 영원의 우리의 포커스, 우리가 이르게 될 그 마지막 오메가 포인트, 정말 오메가 포인트, 그 우리가 도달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맞이하실 그곳에 시선을 두고 살아가면 비록 지금 고난도 또 슬픔도 아픔도 정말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어떤 세력도 우리는 넉넉하게 헤쳐나가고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셉이 아버지를 위해서 장사하는 그런 모양이 나오죠. 예. 근데 뭐 아버지 몸에 향을 처리하는 데만도 뭐 40일이 걸리고 애곡을 하는데 70일 동안 애곡하고 뭐 엄청난 규모로 막 그냥 그 장사 행렬을 만들어서 올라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눈에 보이는 이런 화려함보다도 야곱의 보이지 않는 그 행로에 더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세상이 주는 그 번영과 화려함에 눈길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 그 언약을 딱 붙잡고 끝까지 살아가시면 우리의 생애가 이 땅에 한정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품으로 이어지고 결국 그것에 이르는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화려하며 진정한 풍성함임을 알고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인생 행로를 보게 되면 출생에서부터 죽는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야곱은 정말 세상의 화려함을 쫓았던 사람입니다. 세상의 복을 쫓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드디어 마지막에 하나님의 언약에
주님.
종속되어지고 그 언약이 주는 진정한 복과 영광에 이르기를 소원했던 참된 복을 소유한 자임을 보게 됩니다. 죽음에 있어서도 그는 화려한 애굽의 묘실이 아닌 초라한 가나안의 묘에 들어가고 자신의 최종 종착지를 하나님의 언약에 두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를 소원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늘 본향에 이르기를 소원했던 그런 삶을 살다 갔습니다. 우리 역시 이 시대에 내가 어떻게 나의 전 평생을 살아갈 것인가? 나는 어떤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나는 내 삶의 이 세상에서의 생명이 다하는 날 나는 그 다음에 어디로 향할 것인가 하는 이 분명한 진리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믿음의 삶을 오늘도 매일매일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의 화려함에 눈길을 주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것을 소원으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